네, 안녕하세요, 온옹입니다. 오늘 신작게임 블리치 만해의 길이 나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릴 때 이제 원나블 진리였죠. 근데 이건 해봐야지. 그렇게 해서 뭐 스토리 나오고 애니메이션처럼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川町医者小 様 の
게임 플레이 방식은 2D 수집형 RPG 개념이라서 더빙도 그냥 일본판으로 들어갔네 바로. 전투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집형 RPG처럼 클릭하고 그 다음에 두 배속이랑 아직 안되네요. 있는 것 같아요. 턴제네요, 턴제. 필살기는 위로 하면 하는 거고. 두 배속 되네. 오케이, 오케이. 그냥 너무 똑같은데? 특별한 건 뭐 없어요. 지금까지 전혀. 그냥 양산형 <laughs> 게임에 블리치라는 IP를 입힌 느낌밖에 없습니다. 일시정지 뭐 있고 이거 나가는 거고 두 배속 있고. 초반에는 뭐 오토플레이 없네요. 눌러줘야 돼 직접. 이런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리세가 어디에 나오고 리세 난이도, 그 다음에 뽑기 확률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 뭐 이런 걸로 나눌 수 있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자, 두 번째 챕터까지 끝나면 정확히 10뽑 할 수 있는 구간이 딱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러가지 계정을 한 번에 돌려서 어떻게 나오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여러분, 처음에 10뽑을 했을 경우에는 SSR 가장 높은 등급이 확정적으로 준다고 합니다. 렌지, 주시로, 소이폰, 코마무라 각각 25%이고 이 중에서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게 티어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티어표를 참고로 하셔서 플레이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외국 유저가 직접 자기가 만든 티어표 같은데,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를 뽑으신 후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높은 티어 애들은 초반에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시로 같은 경우는 이제 출석 체크로 통해서 받을 수 있으니까 이틀 차에도 이렇게 S등급을 하나 받을 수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게 골드 모집, 혼옥 모집 있는데 혼옥 모집으로 가신 다음에 모집 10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바로 계정 하나 둘 셋 넷 다 6개 한 번에 해보도록 할게요. 가자. 코마무라. 여긴 우키타케, 여긴 코마무라, 코마무라, 루키아, 코마무라. 존망했음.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적으로 주시로를 되게 좋아했는데 코마무라만 오지게 나오네요. 하나타로. 우키타케 아니면 코마무라께 안 떴네요. 개똥 같구만. 자, 계속해서 설명드리자면 보시는 것처럼 뽑기에서 혼옥도 주고 조각을 줘요. 그러니까 조각을 모아서 캐릭터를 뽑아야 되는데 참월이죠, 참월. UR 등급을 보시면 150개의 조각을 모아야지 캐릭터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티어표를 보시면 참월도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아이젠이 최상 티어, 그리고 할아버지랑 전투력 달성해서 받을 수 있는 캐릭터 자라키 켄파치가 티어 1이기 때문에 요건 뭐 과금하는 사람들 뭐 받아라 뭐 이런 개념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선착순 10명이에요. 선착순 10명. 이 챕터까지 깨면 여러분이 10뽑을 할 수 있는 구간을 주고, 10뽑에서는 무조건 렌지, 주시로, 소이폰, 코마무라 이 얘기가 돌고 있어서 알려드리긴 했는데 다른 계정에서 보인 것처럼 이렇게 우키타케 뜬 것도 있으니까 이거는 너무 확정적이진 않은데 첫 10뽑에서는 무조건 SSR을 확정적으로 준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찍먹하실 분들은 코마무라 나오면 삭제하고 나머지를 뽑는다면 제가 보여드린 티어표 링크는 댓글 고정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그 티어표를 보시면서 플레이하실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뭐 간단하게 오늘 정도 찍먹하고 그 다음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도 찍먹하시기 위해 제가 이렇게 정보 알려드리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뱌뱌. 용구의 전설이라고 그 게임 있거든요. 인디게임 1인 개발자가 만든 거? 그런 거랑 비슷한 <laughs> 그거랑 뭐 큰 차이가 IP 입힌 거밖에 없다고.